네, 베트남 호치민의 3대 쌀국수집 퍼호아 파스테르입니다. 자, 드디어 이제 퍼호아 파스테르에 왔습니다. 네, 퍼호아 파스테르에서 맛있게 먹고 가겠습니다. 자, 저와 함께 가시죠. Let's go! 네, 퍼호아 파스테르의 메뉴입니다. 네, 메뉴판이에요. 네, 베트남 호치민의 쌀국수집에는 항상 이런 향신료 같은 저기 채소가 있고요. 라임이 있고 이렇게 고추, 이렇게 세 가지가 항상 나옵니다. 예, 포킨에도 이렇게 똑같이 나와요. 포호아 파스테르입니다. 여기는. 예, 제가 주문한 저기 12번 쌀국수예요. 12번. 12 쌀국수 rice noodle. 자, 이제 숙주를 넣겠습니다. 라임을 넣을 거예요. 자, 라임도 하나 더 넣고요. 자, 이걸 넣으면 확실히 더 맛있습니다. 이걸 뜯어서 넣어줍니다. 또 넣고요. 그리고 이것도 맛있더라고요. 어제 저기 포킨에서 넣어봤는데 맛있더라고요. 또 넣어주고, 자, 이렇게 넣고, 자, 이제 먹어보겠습니다.
아, 찐 맛있습니다. 아, 맛있다. 아우, 찐 맛있습니다. 아, 진짜 맛있네. 네, 미트볼도 들어있습니다. 네, 미트볼이에요. 미트볼은 제 취향은 아닙니다. 좀 질겨요. 맛은 나쁘지 않은데 좀 질깁니다. 네, 여기 도가니도 들어있네요. 도가니. 네, 포킨에는 도가니가 안 들어있었는데 여기 퍼호아 파스테르에는 도가니가 들어있습니다. 네. 도가니 맛있네요. 아, 부드럽고 아주 맛있습니다. Good.
À, gỏi cuốn mấy phần cô chú? Năm cái thôi ha.
베트남 호치민 1군에 있는 포킨에 왔습니다. 아주 전설적인 맛집입니다. 쌀국수 맛집이에요. 쌀국수 맛집. 네, 포킨. 지금 밤 11시가 넘었는데도 이렇게 사람이 많습니다. 포킨에 이렇게 기본적인 채소가 나오고요. 숙주, 고추하고 라임 나옵니다. 포킨의 쌀국수입니다. 6번이에요. 6번 주문했습니다.
Một đặc biệt, một soda chanh đường, một lá chanh ra chi ơi.
음. 음. 아.
Check please, check please. Check. À, check.
음.
À.
아.
Ở đây. Check đây. Bốn giá đây.
음. 아, 진짜 찐 맛있습니다.
Bốn giá hai giá hai đi.
포킨 쌀국수 찐, 찐.
Hai giá hai với lại 6 7 8 9 3 đặc biệt.
아. 물론 향이 나는데 <clears throat> 이 향이 아주 나쁘진 않습니다. 예. 뭐 고수랑 다른 좀 다른 향인데 예, 맛이 나쁘지 않아요. 예. 아. 아.